Let's go! Yeah, please don't think I'm crazy, I don't. 저 오늘은 어디를 가냐. 지금 9시 반인데 호텔 체크아웃이 10시고요. 제가 다시 새로 예약한 캡슐 호텔 5시 체크인이 갭이 너무 크죠. 7시간 갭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본 스타벅스를 한번 日本まで来て行きたくないから 작업을 한 생각입니다. 키사텐이나 이런 데 가면 일반 찻집을 가면 눈치 보이잖아요. 작업하기. 지나갈 때마다 봤는데 제가 스타벅스 좋아해가지고 이제 젊은 사람들 다 노트북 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작업하시더라고요. 호텔 왔는데 한번 기가 한번 잡아야겠다. 本日は遅れてしまってすいません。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자, 오늘 아침은 어제 리뷰하다 먹다 남은 메론빵 먹고 싶었던 요거트 하나 샀어. 바로 옆에 세븐일레븐 있죠? 오, 이거 누르는 것도 아니고 터치. 아, 이거 빵 안 누지고 그대로네. 바로 열은 채로 냈던 거. 단신. <laughs> 아, 놀린 거 아닙니다. 여기는 도톤보리 같은데요? <laughs> 싹돈보리. <clears throat> 갑자기 이런 게 나오냐. 와, 씨, 이런 건물 계속 나오다가 갑자기 이런 절이라네요. 와, 교토 온 줄 알았어. 시장이 갑자기. 그러니까 뭘 사세요? 네? 핫비 식당. 핫비를 파나보네요. 샀습니다. 저는 이렇게 나고야 15층에 있는 스타벅스에 가려고 합니다. 사이로 날씨 좋다고 거의 다 했습니다. 자리 이렇게 잡았습니다. 여기 리저브고요. 일찍 왔는데도 사람들이 이렇게 꽉 찼어. 그래가지고 밖에 사람들 밖에도 앉았나봐. 注文いいですか?はい。アメリカーノホットでお願いします。
サイズいかがなさいますか？
サイズは普通でお願いします。
はい。このトールサイズでいいですか？
はいはい、お願いします。
店内でお召し上がりでしょうか？
はい。
445円です。
あ、はい。
アメリカーノです。
はい、これでお願いします。
はい、500円お預かりします。こんにちは。55円のお返しとです。飲み物レシートで確認取って奥のバーカウンターからお渡しいたします。
아, わかりました。 이렇게 일회용 컵에 주네요. 한국은 일회용 컵 못 주는 나가라는 소리인 줄 알았죠. 경치 봐라. 자리 나서 바로 들어왔죠. 진짜 최고네요. 자, 오타쿠 중에 소문난 물쟁이 새끼 Dodoto 물 한번 일본에서 달라 해보겠습니다. 제가 한국 가면은 물 달라고 개지랄하고 <laughs> 30분에 한 번씩 물 달라 하는데 그래서 물을 그냥 주셔 이제. 아, すみません。お水もらえますか？氷？あ、氷いりません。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존나 이거면 1초면 마시는데 이따 또 달라 해야지.
아니 얘네 디올 간다고 지금 막 뛰고 있는데, 아니 무슨 고등학생이 디올 가서 뭘 산다는 거지? 살 수 있냐고 하니까 무시하지 말라는데? 진짜 무시무시한. 아 디올이다. 루이비통도 있고. 화장품 사려고 했나봐요. 화장품 안 판다고 해서 쫓겨났어요. 아니 그래 이거지. 명품관 가서 <laughs> 화장품 없냐고. 명품샵은 저래 해준다? 진짜 신기하네. 메이크 해주나봐요. 한국도 그럼? 아니 맛있다. 오, かわいいじゃん。
あ、閉まっちゃってるけど。
食べ物ですか？
違います。リップを買いました。
リップ。わおめでとう。
マキシマイザー。
いい気分？あ、口じゃないですよ。빙그르 돌아가. 여기 관광객이라고는 한 명도 없네.
자, 여기서 관전 포인트는 일본 야끼니쿠집은 한국을 모티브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한국이랑 뭐가 다른가, 이 거만한 시선에서, 아니 농담이고요, 뭐가 비슷하고 뭐가 다른가 이런 시선에서 보면 재밌습니다.
뭐 규탕이고요. 이거는 양념 어쩌고, 이건 호르몬인가? 잘 모르겠네요. 아니 밥 진짜 개 크죠? 졸라 큰데 이거 4,000원이에요. <laughs> 진짜 개신기한 거 연골 있어요. 연골 막 양념돼가지고 이렇게 나오는데. 아니 나물을 저래 시켜서 먹습니다. 고기랑 먹는 것도 아니고 그냥 먹는 거. 자, 김치 시켜봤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나 일본 김치 처음 먹어. 일단 색깔은 나쁘지 않아요. おいしいおいしいおいしいおいしい。 야, 아니야. 甘くないから大丈夫これ。이 정도면 합격. 근데 다시다 향이 엄청나고요. 겉절이에요. 파랑 마늘인데 괜찮냐고 물어봤더니 괜찮다네요. これどうする？乗せて焼く？ 자, 사이좋게 구워주세요. 다시 온 데는 여기입니다. 새롭게 온 데죠? 벗으란 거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日本語大丈夫そうですか？
はい、大丈夫です。
よかったです。3泊でよかったですか？3 日間で。
はい、3泊です。
はい。携帯でこれ読んでいただければ、多分韓国語で説明全部出てきますので、よかったら見てみてください。
はい。はい、わかりました。
こちらの券が、後ろのジュースとかお菓子と1枚につき1個交換できます。
はい。はい。
なので、3日なので3枚渡しますので、よかったら使ってください。
一日に全部使っちゃってもいいですよね。
あ、大丈夫ですよ。
대욕장도 다 공짜거든요. 짐을 놔봅시다. 라커룸이 이렇게 바꾸도 있고요. 이렇게 들어가죠. 속옷 이렇게 봉지도 있고 다리미질 하는 데도 있고 이런 옷을 입고 다닐 수 있고요. 그래서 찍찍이가 가능합니다. 야끼니쿠 먹었으니까 냄새 지리거든요. 장에 이렇게 종류별로 쓸 수 있도록 다 이렇게 화장품 이런 거 세팅할 수 있는 거 다 있고요. 드라이기도 다이슨인 것 같은데 다이슨은 몇 대씩 있고 일회용품은 다 비치돼 있어요. 어디 층을 가도. 이렇게 수건 무제한에 들어가기 전에 바구니 있고 이렇게 귀중품도 따로 여기 할 수 있어요. 물도 먹을 수 있고 안에 포카리스웨트도 있다? 대박이야. 미쳤어. 근데 제가 사는 고시원 월세에서 살짝만 더 내면 여기 살 수 있거든요. 목하고 왔는데 아 진짜 너무 행복했어. 그냥 다 있어 여기. 개좋아. 그냥 무조건 일로 와 씨. 여기 술도 5잔까지 공짜고 먹을 거 주고 막. 아 12시까지라서 밥이랑 술은 안 되고 구경이나 해보겠습니다.
아시안컵 하고 있네. 와, 작업도 되네. 만화랑 마사지기 이런 게 무료라고 합니다. 스키야키, 필라프, 비빔밥. <laughs> 평생 여기서 살고 있다. 거두어 주십시오, 저를. 일본에서 두꺼운 진짜 처음 봤어요. 외국인도 이렇게. 와, 미쳤다. 화장실 문에 붙어있는 이런 곳에서 죄송합니다.
이 조식은 이제 제 겁니다.
미친. 좋아. 미소시루. 여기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영화에 보면 사람들 가둬놓고 유토피아처럼 만들어 놓은 다음에 나갈 생각 못하게 하잖아요. <laughs> 평생 사육 10가능에 뭐 담아왔는데 마토론에 뭐 저시기 뭐시기 숟가락. 직원분 굉장히 이쁘시네. Cheers. 야채 토마토 스프 해장 느낌? 오씨. 오씨. 야, 발 너무 간지러운데? 잠깐만. 아, 이상한 소리 나올 것 같아. 발은 움직이지 마. 발 너무 간지러워. 엉덩이는 안 돼.
오늘은 모닝 세트를 먹으러 코메다에 갈 거야.
지금 58분인데 11시까지 모닝 세트 나오거든요. 지금 빨리 가야 돼. 빨간불이야, 이 새끼야. 오늘 가야 제발. 안 돼. 11시 땡 쳐도 그때까지 주겠지. 1분 되면 안 되는 거지. 얼마나 조용히 해. 촬영하고 있잖아. 모닝 세트, 모닝 세트, 모닝 세트, 모닝 세트, 모닝 세트, 모닝 세트, 모닝 세트. 야, 마약을 팔면 어떡해. 미국이야. 스시 코러스 아닙니까? 어? 쏠다. 이 버스터미널인데. 뭐 이렇게 초도 써져 있네? 근데 왜 안 줄어? 어이씨.
こんにちは。何が美味しいでしょう？おすすめありますか？
これは卵とお肉が入ってる。
うん。これ美味しいですか？
結構それも美味しいです。はい。
これですね、じゃあ。
<laughs> じゃあ卵4つね。
卵。はい。
はい。
가격은 괜찮은 편입니다. 800엔부터 시작해서 오스스메는 여러 가지 있음. 비싸봐야 1000엔 초반. 돈가스, 스파게티, 계란. 맵다. 후추 맛이 엄청나네. 이거 된장 소스 들어간 여기에만 있는 스파게티입니다. 앙카게 스파게티 발상점입니다. 여기가 원조예요. 존나 배불러. それ 그거 그거 それそれ는 그거 それ 그거 그 야, 야, 그치. 여기서 뭐 하시는 분들 많네. 여기가 나고야 멘헤라 공원입니다. 깜찍하네. 와, 저기도 막 추신다. 선배님들. 아니, 사람들 올라가길래 올라왔더니 이런 곳이? 하늘정원 띠 멘헤라가 한눈에? 춤추는 선배님들 어디 가셨어? 저기 계신다. 선배님들. 응? 돈키호테도 점령해버린. 어느 것을 고를까? 청담 스킨 클리닉 이런 것처럼 오모테산도 스킨 클리닉 이렇게 난 감각이 비슷하구나. 제가 고급 지역인가 봐. 노래방 이렇게 고급스러워. 가볼까? 리모컨 Let's go!
君も言ってる like nobody but you. 君以外は嫌以外は嫌 노력했어도 오래와 바꿔 나 마음 한 구석이 좀 아파. 난데 난데 난데待って待って待って 너도 어서 말해. 우리가 힘들잖아. 이제와 너에게 미쳤잖아. Just a little bit, yeah, yeah. Please don't think I'm crazy. I don't pop up here.
When I see your face 早すぎたよ神様少し歌うよ君に傷をそっと変えるから同じ BPM で踊ろう Baby you're so needy, that's why I love you. 담아서 도망갈 거야. I say 까만 웃음 말고 빨간 눈軽くないんだよ落ちてけばダンダンダンダンダン。
두 개? 좋습니다. 12시까지 술이 공짜예요. 그래서 그거를 마시려고 합니다. 어머, 머리가 <laughs> 귀엽네. 여보세요. 도도토. 하와와 하와와. 지랄. 아, 이걸로 한 잔인가 보다. 오, 꽤 큰데? 쇼추, 라이스. 저는 그냥 원액으로 먹겠습니다. 상남자니까. 여보세요. 도도토. 젊잖아요? 이렇게 마이카짱이랑 영상통화 시간을 가졌습니다. 깔깔 웃고요. 카레 컵라면도 먹고 코도 시원하게 후벼파고 술 먹방도 했습니다. 이렇게 저한테 말하려고 한국어도 준비해놨다고 하네요. 아, 귀여워라. 저분은 뭐 하시는 분일까? 자기야, 취했어? 더 마셔.
体育の好きなんだ。
아, 사이클してますか？
わかりますよ。